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앞에 올무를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이와 같이 네게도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임하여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교회에 보내는 주님의 편지 열두 번째 묵상, 분별하는 은혜를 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주님은 버가모 교회의 믿음을 칭찬하시기도 했지만 책망하시기도 하는데요. 세상에 대해서는 주님을 견고히 붙들고 믿음을 지켰을지 모르나 문제는요, 내부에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고 주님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에베소 교회에게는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칭찬하셨었죠. 그러나 버가모 교회에게는 이 니골라당의 가르침과 행위를 허용함으로써 어, 책망을 듣습니다. 니골라당의 교훈이 정확하게 어떤 것이었는지 자세하게 알려진 바는 없습니다. 다만 니골라당의 가르침을 발람의 교훈과 비교를 하죠. 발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발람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날 때 모압 왕 발락에게 돈을 받고 이스라엘을 넘어뜨릴 계략을 가르치고 떠납니다. 그 계략이란 모압 여인들을 이용하여 이스라엘 남자들을 유혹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이 우상 숭배에 가담함으로써 이스라엘을 넘어뜨리는 거였죠. 민수기를 보면요, 이런 발람의 꾀에 많은 사람들이 넘어가요. 특히 지도자들.
그리고 이들의 범죄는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을 큰 위험에 빠뜨립니다. 그래서 성경은 미혹된 가르침의 대명사로 발람의 교훈, 이렇게 자주 언급을 하는데요. 어쨌든 니골라당의 교훈을 발람의 교훈에 비한다는 건요, 과거 이스라엘을 넘어뜨렸던 것과 같이 지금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를 넘어뜨릴 만한 심각한 것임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주님은요, 회개하라 말씀을 하십니다. 감사한 건요, 아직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너희들과 싸우겠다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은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입에서 좌우의 날선검이 나오시는 분으로 묘사를 하는데요. 주님의 입에서 이 말씀이 양쪽으로 날이 선 검이 되어 나오는 그런 우리 예수님이세요. 여러분, 심판의 때가 아니라 아직 회개할 기회가 남아있는 지금 우리가 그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검 앞에 서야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은요, 우리를 위로하고 용기를 주고 힘을 주는 말씀만이 아닙니다. 말씀은요, 우리와 싸웁니다. 우리와 다툽니다. 우리를 찌르고 쪼개어 때로는 아프게 하고요, 우리의 생각을 드러내고 죄를 드러냅니다. 우리는요, 그게 싫죠. 누구라도 내 생각을 꺾는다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말씀 앞에서는 내 생각과 고집이 꺾여지기를 원합니다. 디모데 후서에서 말씀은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한다 그래요. 그리고 십칠 절에서는 이기는 자에게 상급을 약속하시는데요. 여기서 이기는 자는 바로 그렇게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죠. 그들에게는 감추었던 만나를 주시고 또 흰 돌을 주시겠다 그러세요. 여기서 흰 돌은요, 그 당시 재판 때 유죄와 무죄를 가르는 투표의 도구로 사용됐는데요. 흰 돌은 무죄, 검은 돌은 유죄를 의미했죠. 그러므로 흰 돌을 주시겠다는 것은 내가 너에게 무죄를 선고하겠다, 그런 의미인 거예요. 그러니 지금 회개하고 돌이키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비껴가는 것이 아니라 관통하여 저의, 우리의 생각의 마음을, 생각과 마음을 관통하여 그 말씀 앞에 싸움과 갈등이 일기를 원합니다. 버리지 못한 우상들, 주님 아닌 다른 세상의 많은 미련들, 내 자아와 죄가 말씀으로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이때 내가 말씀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이기고 말씀 앞에서 새로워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싸우시겠다 그러세요. 여러분, 이때는요, 이제는 더 이상 기회가 없는 거죠. 아직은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지금, 오늘 말씀 앞에서 날마다 이 마음과 생각이 드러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버가모 교회를 보면요, 니골라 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었어요. 이 말인즉 지금도 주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세상의 가치와 논리를 교회 안에서도 그대로 따르고자 하는 태도들이 있는 거죠. 민감한 주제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요, 오늘날 우리가 사는 시대에 가장 고상한 덕목은요, 다원주의에서 비롯된 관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대적 가치로부터 차별을 금지해야 한다는 법을 제정할 필요가 있다고 말하는 시대인 거예요. 관용해야 하고 또 차별을 금지해야 한다고 할 때 이것 자체를 부정할 수는 없죠. 인종, 언어, 성별, 피부색, 학벌, 종교, 부와 권력, 그 어떤 것으로도 사람이 사람으로서의 존엄과 존중을 받지 못하는 것은 절대로 정의로울 수 없습니다. 당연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요, 이것과 관련하여 성적 지향성에 의한 차별금지라는 어려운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성적 지향성을 갖고 있든 그것은 내가 자장면을 먹을지 아니면 짬뽕을 먹을지 내 자유니 존중받고 관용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어떤 판단도 유보하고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 이 시대에 가치 있는 덕목처럼 여겨지는 거예요.
이런 시대적인 가르침들, 가치들, 여러분 이 가운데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게 없을까요? 너무나 많죠. 이때 우리는요, 성경에 계시된 하나님이 아니라 그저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을 섬기려 합니다. 교회 안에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말하면서 세상의 논리와 가치에 대해서까지 관용하라 말하는 거예요. 얼마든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 안에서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일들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이런 문제뿐만이 아니라요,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 여전히 세상적인 가치와 생각을 갖고 있을 수 있는 거죠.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분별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이 검과 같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셔서 오직 복음 안에서 이 마음과 생각이 감찰되고 분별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